간재미하고 도다리하고 비슷한가?
간재미.
아, 이게 간재미야? 어떤 게 비싼 거냐? 간재미가 비싸? 아. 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아니, 이게
아니, 이거를,
아니, 내가 나도 저기 있어 보려고.
알았어.
내 얼굴 나오게.
방어.
방어야?
방어.
야. 와, 이거 봐. 와. 방어라고?
방어. 도다리.
도다리?
네.
간재미?
간재미.
배 주인이야, 배 주인. 오늘 2시 반에 나와가지고, 야, 뭐, 이거 진짜 오늘 칼국수 먹으려고 진짜 잡는 거야, 칼국수 먹으려고. 아, 야. 엄청 크네.
아니,
얘가 간재미야? 도다리 얘가?
방어. 뭐야? 이게 간재미.
낚시도 왔어? 간재미? 간재미. 야, 이거 잘 안 빠지는구나.
미끄러워서 목장갑 끼워야 되는데.
강안포차 낙지 추가. 자연산 낙지.
무슨
멘트가 없어. 왜 멘트를 좀 날려야지.
멘트 뭐라고 해야지? 아, 이거 바다 안 와봐서 그래요.
아, 20안 들었어. 또.
응?
이거 그거가 비싸고 들었는데.
이 배 이름이 뭐냐?
남이로.
남일호?
예.
바다 낚시도 다니는 거야?
그럼요.
남일호?
낚시는 안 해도 돼요, 뭐.
낚시?
예, 낚시는 안, 예, 그런 건 안 해도 돼요.
넘쳐? 아.
가게만 해주시면 돼요. 자, 이따 칼국수 먹고 자연산 판다고.
<laughs> 멘트를 날리래라더라, 멘트. 멘트 할 줄 아나, 내가. 응?
이따가 환해지면은
다 그냥 이게 자연스러워야 좋은 거요.
예, 환해지면
그럼 너, 저게 삼식이랑 있지?
놔줘야 돼? 예, 같이 지금 한번 보여줘요.
왜? 뭐? 삼식이?
미달, 미달.
어떤 거?
아니, 이게
아, 미달.
완전히.
아. 쟤 살아. 쟤 재수 좋네. 집에서 가만히 이런 거 먹는 분들은 정말, 우리 고기 잡는 어부들한테 진짜 고맙다고 해야 되겠다. 야, 이 밤중에 이 추운데 나와서 그물 걷고 그물 놓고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잠 못 자면서 이렇게 하네. 이제 환해졌어, 이제.
바로 두 개 써야 돼, 두 개. 빡해서 두 개. 이거 쏟아야지.
야,
두 개. 나와.
사이즈 봐.
여기다 다 쓴 거.
큰 거 작은 거 따로따로 하나?
잠깐만, 다 담아. 가게 쓸 건 큰 거 쓰고 나머지는 넘기고.
넘기고. 야, 낙지 많이 들어갔다. 야, 이렇게 많이 들었었어? 아니, 얼마 안 잡은 것 같았는데 엄청 많다.
아, 이렇게 찍어야지. <laughs> 그렇게 찍어야 많이 나오지.
아, 어떻게 찍어? 아니, 일하는데 또 지장 줄까봐.
아이, 시장이.
아,
할머니 아들,
야, 먹음직스러워. 야, 이거 붙는다, 이거 붙어. 맛은 겁나게 많네.
달지?
살짝, 살짝, 살짝. 간재미, 광어, 도다리.
광어, 도다리.
오늘 우리 회 좀 먹어봅시다, 오늘.
예? 좌광.
강안포차. 오늘 바다에서 잡은 거 오늘 또 먹고 시식도 하고. 안선포 오시면은 여기
자연산.
자연산은
숙성을 시켜야 돼, 무조건.
응?
숙성을 시켜야 돼.
아,
그래야 맛있지.
쫀득한 안 나갈까봐. 잘하시네.
예. 기름 떼러 갔다 와, 형.
간 없어? 간을 줘야지.
아, 반 바쁜데. 형아, 저기 장 갖고 와. 형님만 있으면 돼.
근데 이거, 근데 진실하게 가야 돼, 진실하게.
형님만 하면 돼. 아, 진실하게 해야지, 뭐.
아니, 나 말이야. 나는 그 고객이 엄청 많아, 나는. 그 네이버에 들어가시면은 농라라고 있어요, 농라.
음.
농라, 거기가 120만 명의 회원이.
네.
농라 아세요, 모르세요? 모르세요? 농라에서 내가 톱10, 내가 5위권에 들어갔어요. 판매 5위권.
음.
내가 나와버렸어, 거기서. 내가 농라에서 당진의 호박고구마, 호풍고구마 판매 전국 1위였어요.
왜요? 음.
어마어마하죠. 나와서 근데 오늘은 원래 이 영상이 잘 나오려면 계속 먹어가면서 그냥 웃고 그래야 되는데
<laughs> 다 말씀들이 없으셔가지고 다.
그게 안 돼요. 국물 좀 드셔봐요.
아, 애견만 맞는 거 없고.
멀고.
멀고 오리 울타리
우리말 멀고.
음식 날이 멀고.
근데 장가 잘 갔다.
네? 아, 무슨 소리예요?
왜 청첩장 좀 보내지 그랬냐? 나는 그러니까 이 동생이랑 전화해서 그때 홍세랑 같이 있을 때 깜짝 놀랐어. 나는 처음에는 상민이 나는 목소리가 아니어가지고 난 처음에 잊어버렸었다니까. 근데 나를 기억 잘한다 그러더니.
아니요. 어렸을 때부터.
오면서 홍태랑 오면서 상민이 얘기 잠깐 했는데요. 나하고 있었던 일을 너무 많이 알아가지고. 근데 상민이가 좋은 게 딱 느낀 게 뭐냐면 사람 대하는 그 이미지가 100만 불이에요.
음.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 행동이 이런 행동이었지만 그걸 한 바퀴 딱 돌아서 자기 자리를 자기 위치에 딱 와 있는 그런 느낌을 가졌을 때, 아, 나는 전화를 첫날 왜 안 받았냐면은 지환이 전화해서 내가 안 받았어. 걔는 전화를 하면.